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연예계의 숨겨진 이야기와 그 이면의 진실을 날카롭게 파헤치는 여러분의 이슈 탐정입니다. 오늘은 그야말로 장안의 화제, 아니 태풍의 눈이 되어버린 MBN 현역가왕 3분의 가장 뜨거운 논란을 정면으로 다뤄보려 합니다. 방송이 나간 직후 인터넷 커뮤니티와 댓글창이 그야말로 폭발했습니다. 도대체 기준이 뭐냐, 이게 말이 되느냐는 성토가 이어졌죠? 네, 바로 괴물 신동 빈예서 양의 올인 실패, 그리고 그 결정적인 키를 쥐었던 정훈희 마스터의 심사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저는 단순히 정훈희 마스터가 잘못했다 혹은 빈예서가 억울하다라는 1차원적인 감정 싸움을 하려는 게 아닙니다. 이 사건 뒤에 숨겨진 방송국의 치밀한 큰 그림, 그리고 심사위원의 발언 속에 담긴 소름 돋는 시대적 아이러니를 아주 깊숙하게 그리고 집요하게 파헤쳐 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오디션 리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트로트 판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손과 순수라는 가면 뒤에 숨겨진 어른들의 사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시계를 그날의 방송 현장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빈예서 양이 무대에 올랐을 때 공기는 이미 달랐습니다. 첫 소절이 나오는 순간 시청자들은 물론이고 현장의 마스터들까지 숨을 죽였죠. 꺾이면 꺾기, 감정이면 감정, 도저히 10대 소녀라고는 믿기지 않는 완벽한 테크닉. 10명의 마스터 중 9명의 버튼이 순식간에 켜졌습니다. 당연히 올인이 나올 거라 믿었던 그 순간 단 하나의 불빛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바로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 정훈희 마스터의 자리였죠. 그리고 이어진 그녀의 심사평. 기교는 뛰어나지만 순수한 맛이 부족하다. 조금 더 말하듯 불렀으면 좋겠다. 이 한마디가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려볼까요? 많은 분들이 이 장면에서 분노를 느꼈습니다. 트로트 경연에서 트로트를 잘 부르는 게 죄냐, 이미 완성형인데 뭘 더 바라는 거냐, 라는 반응이 지배적이었죠. 하지만 저는 이 장면을 보며 방송국 놈들, 아니 제작진의 쾌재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습니다. 왜냐고요? 오디션 프로그램의 흥행 공식 제1조, 바로 논란이 있어야 스타가 탄생한다는 법칙 때문입니다. 만약 빈예서 양이 그날 무난하게 올인을 받고 칭찬만 듣고 내려갔다면 어땠을까요? 와, 노래 잘하네 하고 끝났을 겁니다. 하지만 정훈희 마스터가 버튼을 누르지 않음으로써 빈예서 양은 단순한 참가자에서 비운의 서사를 가진 주인공으로 격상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녀를 응원하게 되고 그녀의 다음 무대를 기다리게 되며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 영상을 한 번 더 찾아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방송국이 설계한 덕으로의 미학입니다. 올인 실패는 탈락 위기가 아니라 빈예서라는 브랜드를 전 국민에게 각인시키는 가장 강력한 기폭제였던 셈입니다. 마치 과거 다른 오디션에서 홍지윤 씨가 겪었던 성장통과 비슷하죠. 처음부터 꽃길만 걷는 주인공은 매력이 없습니다. 시련을 겪고 지적을 받고 그것을 보란듯이 뒤집어 엎을 때 비로소 팬덤이라는 콘크리트 지지층이 생겨나는 법입니다. 그러니 빈예서 양의 팬 여러분, 너무 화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판은 이미 그녀를 중심으로 돌기 시작했으니까요. 하지만 오늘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제작진의 의도가 그렇다 치더라도 정훈희 마스터의 심사평 자체는 과연 타당했는가? 여기서 우리는 아주 흥미롭고도 모순적인 역사적 사실 하나를 끄집어내야 합니다. 심사위원석에 앉아 순수함이 부족하다, 신선하지 않다라고 말했던 정훈희 마스터. 과연 그녀의 시작은 어땠을까요? 시간을 거슬러 1960년대 후반으로 가보겠습니다. 정훈희라는 대가수가 탄생한 배경에는 순수한 소녀의 꿈 같은 동화적인 이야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뿌리는 냉정하게 말해 미 8군 무대와 나이트클럽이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미군 부대 캠프 하이얼리아에서 피아노를 쳤고 그녀는 아주 어릴 때부터 팝송을 듣고 자랐습니다. 고작 16살, 지금의 빈예서 양과 비슷한 나이의 그녀는 서울의 그랜드 나이트클럽 무대에 섰습니다. 교복을 입고 학교 강당에서 노래한 것이 아닙니다. 술과 담배 연기, 그리고 어른들의 욕망이 교차하는 유흥의 한복판에서 노래를 불렀던 것입니다. 그녀가 불렀던 노래들은 또 어떤가요? Moon River, I Went to Your Wedding. 이 노래들이 담고 있는 정서, 과연 10대 소녀의 풋풋함일까요? 아닙니다. 이별의 아픔, 상실감, 그리고 성숙한 여인의 고독입니다. 당시 천재 작곡가 이봉조가 그녀를 발탁했던 이유도 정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그만 가시나가 건방지게 노래를 너무 잘한다. 영어 발음도 좋고 감정이 살아있다. 즉, 정훈희의 데뷔를 가능하게 했던 핵심 요인은 순수함이 아니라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성인 무대를 장악할 수 있었던 조숙함과 완성된 테크닉이었습니다. 그녀의 데뷔곡 안개를 떠올려 보십시오. 나 홀로 걸어가는 안개만이 자욱한 이 거리, 이 재즈풍의 몽환적인 멜로디와 허무주의적인 가사가 과연 순수한 10대의 감성인가요? 절대 아닙니다. 그녀는 그 시절 누구보다 기교 넘치고 누구보다 어른스러운 감성으로 세상을 놀라게 했던 괴물 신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렇게 순수하지 않음을 무기로 시대를 평정했던 전설이 반세기가 지난 지금 자신의 후배에게는 너무 기교가 뛰어나서 순수하지 않다는 잣대를 들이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세대 차이라고 넘기기엔 너무나 큰 모순입니다. 정훈희 마스터가 활동하던 시절, 그녀의 조숙함은 천재성으로 칭송받았습니다. 하지만 2024년 빈예서 양의 조숙함은 신선하지 않음이라는 이름으로 감점 요인이 되었습니다. 도대체 그 순수의 기준은 누가 정하는 것일까요? 심지어 정훈희 마스터는 과거 인터뷰에서 1975년 대마초 파동을 언급하며 억울함을 호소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시대적 상황, 미 8군 문화, 그리고 음악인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이해해달라는 맥락이었죠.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는 시대적 배경과 특수성을 들어 이해와 관용을 구하면서 왜 어린 후배의 무대에는 그토록 엄격하고 추상적인 순수라는 잣대만을 고집하는 것일까요? 빈예서 양은 불법을 저지른 것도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것도 아닙니다. 그저 피나는 노력으로 트로트라는 장르의 기교를 완벽하게 습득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너무 잘해서 탈이라니, 이 얼마나 힘 빠지는 평가입니까? 여기서 우리는 이수연 양과 김태연 양의 이야기를 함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방송은 교묘하게 이수연 양에게는 극찬을, 빈예서 양에게는 숙제를 안겨주었습니다. 이수연 양, 물론 잘했습니다. 흠잡을 데 없는 무대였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따져봅시다. 이수연 양에게 쏟아진 칭찬이 빈예서 양을 향한 견제와 맞물려 있다는 느낌, 지울 수가 없습니다. 제작진과 심사위원들은 아마도 라이벌 구도를 만들고 싶었을 것입니다. 너무 독주하는 말은 재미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수연 양은 안정적인 정통파로 띄우고 빈예서 양은 넘어서야 할 벽이 있는 천재로 프레임 씌운 것은 아닐까요? 일부에서는 이런 말도 합니다. 정훈희 마스터의 말은 꼰대질이 아니라 이미 완성된 빈예서를 한 단계 더 도약시키기 위한 쓴소리다. 네, 100번 양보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기교를 덜어내고 담백하게 부르는 것, 그것이 트로트의 또 다른 경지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주문이 왜 하필 골인 불발이라는 충격적인 결과로 이어져야 했는지는 여전히 의문입니다. 9점을 준다는 것, 이것은 참으로 정치적인 점수입니다. 탈락시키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온전한 승자로 인정해주지도 않는 소위 말해 간을 보는 점수죠. 너 잘하는 건 알겠는데 내 마음에 쏙 들지는 않아. 그러니 좀 더 고생해봐. 마치 시어머니가 며느리의 완벽한 밥상 앞에서 국이 좀 짜내라고 한마디 툭 던지는 것과 다를 바가 무엇입니까? 이런 식의 심사는 위험합니다.
순수, 신선함, 말하듯이. 이런 추상적인 단어들이 심사의 기준이 되는 순간 오디션은 공정한 경쟁이 아니라 심사위원 개인의 취향 대잔치로 변질됩니다. 빈예서 양이 보여준 정확한 음정, 박자, 꺾기 기술은 객관적인 팩트입니다. 하지만 순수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철저히 주관적인 느낌입니다. 주관이 객관을 압도하고 느낌이 실력을 짓누르는 상황. 이것이 바로 이번 논란의 핵심이자 시청자들이 불편해하는 지점입니다. 빈예서 양은 이번 무대를 통해 역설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뛰어난 실력을 갖췄는지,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큰 화제성을 몰고 다니는 스타인지 말입니다. 정훈희 마스터의 버튼은 눌러지지 않았지만 대중의 마음속 버튼은 이미 뜨겁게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결핍이 빈예서 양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제 판은 깔렸습니다. 안정의 이수연, 에너지의 김태연, 그리고 서사의 중심에 선 빈예서. 이 3파전은 현역가왕 3를 이끌어갈 가장 강력한 엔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작진은 뒤에서 미소 짓고 있겠죠. 시청률은 올라갈 것이고 팬덤 간의 전쟁은 더욱 치열해질 테니까요. 하지만 우리 똑똑한 시청자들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심사위원의 말 한마디에 휘둘리지 말고 우리 귀에 들리는 그대로, 우리 가슴에 와닿는 그대로 그들의 노래를 평가해야 한다는 것을요. 정훈희 마스터의 그날의 선택, 그것이 실수였는지 아니면 방송을 위한 신의 한 수였는지는 시간이 지나면 밝혀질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16살의 정훈희가 어른들의 무대에서 당당하게 자신의 색깔을 뽐내며 전설이 되었듯 지금의 빈예서 역시 그 어떤 평가에도 굴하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순수하지 않다는 말이 칭찬으로 들릴 만큼 그녀의 실력은 이미 순수의 영역을 넘어섰으니까요. 빈예서 양에게 숙제를 던져준 정훈희 마스터. 과연 빈예서 양은 다음 무대에서 기교를 쫙 뺀 소위 말하는 듯한 창법으로 마스터들을 놀라게 할까요? 아니면 이게 나야 라고 외치며 자신의 스타일을 더욱 견고하게 밀고 나갈까요? 어느 쪽이든 좋습니다. 이미 우리는 그녀의 다음 무대를 기다리게 되었으니까요. 그것만으로도 빈예서 양은 이미 승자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트로트의 맛은 무엇인가요? 심사위원들이 말하는 그 알쏭달쏭한 순수인가요? 아니면 듣는 이의 심장을 쥐락펴락하는 압도적인 기교인가요? 이번 현역가왕 3가 끝날 때 트로피를 들어 올리는 사람은 과연 심사위원의 입맛을 맞춘 사람일까요? 아니면 대중의 귀를 사로잡은 사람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 하나하나가 모여 진짜 여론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끈질기고 더 날카로운 시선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예계 이슈를 뼈때리게 분석하는 이슈 탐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